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가까운 이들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이와 같은 믿음이 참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아사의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찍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태후의 자리를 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다고 어머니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는 어떻게 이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느냐. 남도 아닌 어머니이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머니이기 때문에 주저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믿음으로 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가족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하나님의 심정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된다. 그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가족보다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의 우상을 찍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 불사르고 태후의 위를 폐하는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철저하게 가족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는 전쟁이 없는 큰 평화를 누리는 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가까운 이들이 있을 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가까운 이들이라고 타협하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이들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도록 이끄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가 바로 큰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큰 평강은 어디에 있습니까? 가까운 이들에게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믿음으로 행할 때 큰 평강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가까운 이들의 비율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도록 믿음으로 이끌어간 이와 같은 믿음을 통해서 모든 이들에게 큰 평강이 임하는 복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